8:18.
8:18. Where is the trash?
김말모지.
Why are you making videos, recording me without my consent?
여러분, 알마는 아침부터 아침밥을 푸지게 먹고 있고요.
We didn't buy eggs, right?
아, we didn't. 저 샬롬이는 지금 페르난도가 자기 빼고 나가는 줄 알고 열심히 짖고 있어요. 야, 진짜 시끄러워 죽겠어, 저 새끼. 여러분, 제가 오늘 설명을 안 드린 것 같은데 오늘 추석 연휴 중 하루거든요? 근데 이제 추석 오기 전부터 페르난도랑 완전 가까운 학생 집이 있어요. 관계가 깊은 페르난도가 일본도 따라갔던 그 가족이거든요. 가족이 계속 추석 연휴 때 뭐 하냐고 같이 놀러 가자고 하셨었단 말이에요. 근데 저희도 딱히 시골 내려가는 것도 아니고 페르난도 일하니까 너무 바빠서 별다른 일정이 없었는데 페르난도 학생들도 전부터 계속 샬롬이 보고 싶다고 했었어가지고 샬롬이랑 알마를 데리고 같이 서울 근교에 가까운 바다에 가기로 했어요. 저희 집 앞으로 이제 한 10분 뒤에 도착하신다고 하거든요. 그래가지고 이제 저는 옷을 빨리 갈아입고 샬롬이랑 알마 준비할 거 챙겨가지고 샬롬이 바다에서 놀려고 15m짜리 리드줄 샀단 말이에요. 그것도 챙기고 항상 차 타면 멀미해가지고 토한단 말이에요. 그래서 비닐봉지랑 물티슈랑 이런 거 좀 챙기고 알마는 멀미를 할지 안 할지 모르겠어가지고 일단은 이동 가방에 넣어서 다닐 예정이고 봉이랑 이런 걸 좀 챙겨보려고 해요. 지금 이불 빨래 한다고 이거 풀어놨더니 애가 앉지를 못하고 있어.
네.
엄청 싫어해.
Hola, gorda. No. Ay, ay, ay.
She doesn't like it at all.
And now?
You have to close it.
Yes, but hey, hey.
Let me close. 기다려봐. 됐어. 알마! 가만히! Yeah, hold it. 아, 아프다. 아, 미친.
Nah, because she cannot. Yeah, the old one is more comfortable for her.
아이, 미친 강아지 엄청 물려고 하네, 진짜. 빨리 가자, 수술해 waiting. 아, 자꾸 물려고 해.
That after the session, the parents was
What I understand is they don't have like a, it's
He's getting so much anxiety.
exactly.
Was für Essen? Ist es der Kuchen, der da drin ist?
알마 멀미하는 거.
Nee,
Finally. How about Alma?
Berlin, a bit of the countryside.
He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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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y.
진흙 갔다 왔어요. 김샬롬을 보세요. 그지 강아지.
And he's washing his feet.
아, really? But he doesn't seem he's moving.
Where did you stay when you were living in Yeah?
Australia? 아니, 쟤 왜 이렇게 잘 걷냐? <laughs> 진짜 웃겨. 너무 잘 걷는 거 아니야? 얘 너무 잘 걸어. <laughs> 진흙에서. 진짜 웃겨. 알마 진짜 잘 걷죠? <laughs> 하루 종일 걸었어. 와, 김샬롬이. 여러분, 알마 수영이에요. 아, 진짜 웃겨. 아니, 이게 땡기는 게 아니라 알마가 가가지고 잡아주고 있는 거거든요? 알마는 직진 강아지거든요. Baby, help him! Help him, help him! He doesn't want to swim.
It's a different style of swimming.
<laughs> Yeah. 선스틱을 제대로 안 바르면 일어나는 일. 아주 얌전한 강아지. 귀여워. 여러분, 오늘은 추석 연휴 마지막 날이고요. 알마 실밥을 빼러 가는 날이에요. 저희가 선생님한테 감사 인사를 보답을 어떻게 해야 될까 사실 처음부터 결정을 했었거든요. 김남도의 아이디어였고 저도 완전 괜찮은 생각이다 라고 해서 생각했던 게 금이에요. 크게는 아니고 그냥 한 돈을 사가지고 선생님한테 드리려고 해요. 오늘 아니면 이제 또 당분간은 병원에 갈 일이 없을 것 같아서 알마가 너무 건강하니까 오늘 이제 알마 실밥 뽑는 겸 선생님 뵈러 가가지고 감사 인사를 드리려고 합니다. 아니, 알마 지금 밥 먹다가 자기 혼자 사레 걸려가지고 캑캑대고 있어. <laughs> 바보 같아. 다행히도 제가 저희 집 근처에 있는 금은방에 전화를 했더니 오늘 운영을 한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래가지고 당장 알마를 데리고 가가지고 사서 바로 가보려고 해요. 그리고 어제 알마 상태를 보니까 너무너무 잘 걸어가지고 이 강아지가 일단 갈 때는 빨리 가야 되니까 제가 그냥 가방에 넣어서 가고 올 때는 산책을 하면서 오면 될 것 같아요. 목줄하면 아주 잘 걸어가지고 이제 걱정이 없어요. 알마 할머니와 함께 병원 갑니다. 안녕하세요. 저 아까 전화드렸던 사람.
지금 골드바 한돈 기준으로.
네. 처음 사봐요.
진짜요?
<laughs> 네.
너무 멋있어.
그럼 살 일이 없으니까.
근데 그런데 이렇게 의사
여러분, 방금 전에 지하철역 가는데 어떤 분이 알마 알아보시고 알마 이러셨어요. 진짜 웃기죠? 알마 이제 슈퍼스타야. 아, 진짜 제발 가만히 좀 있어, 김알마. 이 가만히 안 있어가지고. 기다려. 끝까지 힘들게 할 줄이야. 나가. 응가하셨고요. 아, 정말 잘 걷습니다. 일로 와.
하고 식밥 먹으면 이제 완전 완전히 자유입니다, 자유.
네, 너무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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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해요, 선생님.
그래요.
이거는 정말 저희의 감사 인사예요.
이게 뭐예요?
정말 얼마 안 되지만 선생님 해주신 거에 비하면 정말 아무것도 아니지만 남편이랑 정말 드리고 싶었어요.
아이고. 아, 너무 멋있어요. 문을 앞에서 열어볼게요.
<laughs>
어머, 어머, 뭐야 이거? 금인가 본데?
맞아요.
진짜 금이요?
한 돈밖에 안 돼요.
헉, 왜 그래요?
그래도 정말 감사해서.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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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난 못 받아.
아니 진짜 저희는 선생님 덕분에 몇백만 원을 아꼈는데요.
아, 이거 차라리 그러면 보호자님 저런 애들 뭐 기부하셔.
진짜 정말 정말 정말. 저희 기부는 원래 따로 하고 있어서 <laughs> 선생님 감사 인사예요.
이건 너무 과해서 나 못 받아요, 이거는. 나
아니 정말 20분을 쉬지 않고 잘 걷는 강아지.
저쪽으로 가져가.
너무 웃긴 할머니랑 남자랑 산책 중. 이렇게 말처럼 이렇게 해주면 잘 걸어요. <laughs> 아 진짜 웃겨. 달밤에 시작된 합서. 예, 아, shit. 오늘은 연휴 끝나고 첫날 아침 10시 반이에요. 어제 제가 아샤추를 마셨더니 오랜만에 커피 마신 거거든요. 잠이 안 오는 거예요. 그래서 막 책 읽다 보니까 갑자기 2시가 된 거예요. 그래서 2시에 자고 10시에 알람 맞춰서 일어나가지고 지금 속눈썹 리터치 받으러 가려고요. 알마 밥 줘서 지금 얘 밥 먹고 있어요. 갔다 올게 남자. 갔다 올게 김남자.
안녕하겠어요.
어? 아침부터 뭘 이렇게 열심히 해먹냐? <laughs> 파, 계란, 파마산 치즈, 버터.
마늘.
마늘? 아, 마늘도 넣었어? <laughs> 마이, 금방 올게. 엄마 금방 갔다 올게. Maybe we can meet up, you know? 쓰레기 들고 이거 제가 진짜 좋아하는 코코넛 워터거든요. 완전 강추. 진짜 맛있어요. 스쿠터 타고 가려고 했는데 근처에 하나도 없어가지고 결국 그냥 걸어가는 중이에요.
걸어왔어요?
네, 열받게.
내가 방금 스토리 봤잖아.
<laughs> 아, 진짜 웃겨. 아니, 하나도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왜 한 개도 없는 거야?
진짜 말도 안 돼. 진짜 단 한 개도 없었어.
아, 잘 가봐요.
안녕.
안녕하세요.
<laughs> 모자 뭐야 진짜.
새끼야. 아, 새끼야.
짱 길어.
아,
엄마를 봐버렸어.
아, 짜증나.
Shalom, shalom.
니트는 못 입겠어.
안 되죠. 니트는 절대 안 됨.
So I realized that for you, these little things that, for example, coming to you with shalom after you did something, it's very important.
<laughs> 왜?
It's like a way to feel, my namcha is taking care of me. He's showing me love or something like that. So I saw yesterday in the drama, they were working very hard.
어. Yeah.
And then the guy went to sleep, but before going to sleep, she left a cup of tea in the table for her.
For her? Yeah.
So she was working and then she started, like, I'm so tired, blah, blah, blah.
<laughs> 연기를 하네.
And then she opened her eyes and saw suddenly a cup of tea there. And the music, like love music starts.
아!
Like, oh, he's taking care of me.
아!
In a Korean perspective, at least in this drama, it is very important to show your love through little actions, like showing, but
Yeah. Oh, yeah, that's so true. 여기로 가자.
the guy is not saying I love you or...
Oh, yeah, with action.
Yeah, he was with the action. Because then the guy was in the bed, sick, and she wanted to touch him to measure the temperature.
Yeah.
And he was like, and there, <laughs> like, he didn't want to receive the touch, you know?
완전 돼지 파티잖아. 에에에에.
Hey,
이게 되네.
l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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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
혹시 내가 아는 그 노래인가?
새로운 학생.
뭐 새로운 학생이.
킥했어요.
꾹꾹 누르면 한 번씩 이렇게 치던데.
야, 근데 그렇게 눌러도 돼?
어.
안녕. 예.
아니, 그렇게 하면 어떡해. 움직여?
안 움직였어.
네, 움직이다. 뭐요?
드니.
드니?
시드니.
시드니, 시드니,
시드니에서 생겼어요. 아니, 그냥 드니야.
드니, 드니. 일어나, 드니.
아, 안 움직이네.
드니 자.
드니, 드니, 어디야?
여기 있지 뭘 어디야?
드니.
드니 안녕. 가.
나는 바이바이.
안녕.
저 혼자 있었는데 갑자기 김샬롬이 짖어서 보니까 옆집 아주머니가 이거 주시러 오신 거예요. 옆집도 강아지를 키우시는데 강아지가 췌장이 안 좋아서 이런 거 못 먹이나 봐요. 그래가지고 먹을 수 있으면 <laughs> 주시겠다고 해서 주셨어요. 이미 얘는 2개 먹었고 알마도 하나 주려고 꺼냈어요. 김알무찌. 샬롬이랑 알마랑 같이 산책하는 첫날. 일로와. 가자, 샬롬. 일로와. 샬롬 가자. 아, 시끄러.
Hitting her.
제발 그만해, 샬롬. 여러분, 지금은 10시네. 10시고요. 오늘은 <laughs> 쟤 진짜 웃기게 생겼어. 얘 봐봐. 저는 이제 운동을 하러 갈 거고 갔다가 바로 집 안 들리고 저희 내일 김남도 비자 연장하러 가야 되거든요. 그래가지고 비자 연장 때 필요한 서류를 떼러 동사무소에 갈 거예요. 김샬롬 여기 신발 신은 거 보이세요? 저번에 바다 갔다 오고 나서 계속 비 왔잖아요. 근데 비 오는데도 그냥 우비 입히고 산책하고 그랬더니 발바닥에 습진이 생긴 거예요. 그래가지고 병원 가서 약 발라가지고 못 핥고 산책할 때도 저거 신발 신기라고 하셔가지고 신발을 신고 생활을 하고 있어요. 어제부터. 진짜 웃기게 생긴 강아지죠. 진짜 웃긴 강아지. 너무나도 커. 큰 덩어리 강아지. 그리고 제게 있는 남자. 그리고 알무찌는 밥 한 바가지 먹고 알무찌. <laughs> 어제 온 택배. 이것은 무엇이냐면 차찬 김남도를 위한 피스타치오 900g. 코스트코 물건 떼와가지고 파는 그런 쇼핑몰에서 샀어요.
이거 뭐야?
피스타치오 먹을래? 응.
Thank you. But not all, because otherwise.
No, just grab it.
No, grab it for you. I will eat a lot if it's sitting with me.
Yeah, there's a lot. 그리고 제 거는 이거 올리브영에서 사면 진짜 비싸거든요?
What's that?
이거 한 개, 이거 하나 해서 지금 이거 전체 가격이랑 비슷할 정도로 판단 말이에요.
Shalom.
그리고 운동에 가기 전에 먹어줘야 할 것, 푸쉐. 저는 원래 초코 맛을 별로 안 좋아해가지고 그냥 나쁘지 않게 먹고 있어요, 초코 맛은. 근데 초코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 좋아할 듯.
Wonderful pistachios.
이거 마시고 바로 운동 갈 거예요. 되게 오랜만에 가요.
진짜 웃겨.
Yeah, baby, can I? Are you getting comfortable to bite me?
오.
Everybody lose your mind.
저 책도 다 읽어가지고 동사무소 가는 김에 이거 같이 반납하려고요. 아, 지갑 까먹을 뻔. Baby, take your ID card.
What? Tomorrow you will feel it.
Really? 진짜 힘들어. Today's workout was fun, baby.
Really?
응.
Okay.
Thank you. 오늘 운동 50분 했어요. 김남도 최고!
The previous routine.
책을 뭘 빌릴까 하다가 이거 재밌어 보여서 이거 골랐어요. 서류도 잘 뗐어요. 꼬순내 대박. 아주 간단한 아점. 남도식 비빔밥도 아니고 비빔계란. <laughs> 비빔고구마.
Okay.
김남도 일 같고요. 택배가 또 온 거예요. 이거 제가 엊그저껜가? 인스타 보고 홀려가지고 구매한 건데 이게 뭐냐면 제가 알마를 목욕을 시켰는데 이게 그 입에서 나는 냄새가 너무 심하니까 목욕을 시켜도 소용이 없더라고요. 이제 이게 침 이를 한 번도 안 닦았을 거 아니에요? 그래가지고 치석이 엄청 많이 껴있었던 거는 여러분도 보셨죠? 근데 거기서 나오는 입냄새가 진짜 미치겠는 거예요. 그 침이 진짜 대박이에요. 그래서 얘가 막 가까이 와가지고 냄새 맡으면서 이제 코랑 입이랑 이렇게 살짝 닿아가지고 침이 여기 닿는다? 그럼 여기 이제 썩는 냄새. 그래가지고 이걸 어떻게 해야 될까 하다가 후기가 아주 좋은 이거 뭐라고 해야 되지? Dental 스프레이? 양치는 솔직히 못하겠고 샬롬이도 못한단 말이죠. 그래서 이거 보니까 그냥 이렇게 착착 뿌리는 건데 이제 점점 익숙해지게 하는 그런 거 그렇게 해가지고 이걸 쓰면 아주 좋다 해서 사봤거든요. 용량도 엄청 많고 샬롬이랑 같이 쓰면 좋을 것 같아요. 유해한 성분이 1도 없다고 하거든요.
이렇게. 궁금한 게 너무 많은 할머니. 이게 뭘까요? 아이! 그도 아이치, 아이치 잘했지. <laughs> 아이고 잘했다. 음식을 안아줘야지. 주겠다. 기다려. 옳지. 옳지 잘했지. 아니 아직 가지도 않았는데. 아직 가지도 않았잖아. 아직 가지도 않았잖아. 긴 강아지. 기다려 기다려 샬롬이 기다려. 아 질러. 옳지. 일로. 삑. 역시 이 쫄보 강아지는 쉽지 않군요. 이거 제가 산 뽀모도로 하려고 산 타이머거든요. 이거를 30분으로 맞춰놓고 편집을 하도록 할게요. 편집하고 나가기 전에 샬롬이 잠깐 20분 정도 산책하고 그리고 나가려고 해요. 하은이랑 영화 보러 가기 전에 저녁을 미리 먹기로 했거든요. 그래서 빨리 만나서 밥 먹고 바로 영화를 보러 가려고 해요. 그러니까 지금 빨리 빡 집중해서 컷 편집이라도 끝내고 가는 게 목표입니다. 샬롬, 샬롬, 산책가자. 일어나. 산책가자. 일어나. 일어나. 빨리 일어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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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산책가자. 엄마 이제 가야 돼. 일어나. 아니 일어나서 산책가자고. 아 빨리 이따 비 온다고. 일어나. 산책가자. 일어나. 빨리. 빨리. 김샬롬.
빨리! 김샬롬 산책 가자. 일어나, 산책 가자고. 아, 빨리 일어나. 장난 아니니까 빨리 일어나. 산책 가자. 일어나. 일어나. 옳지, 일어나. 옳지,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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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일어나. 산책 가자고.
김샬롬 강아지 산책시키는 중. 집에 와서 김샬롬 물 먹이고 하우스 보내고 간식 주고 알마도 고구마 간식 하나 주고 저 이제 나가요. 아 너무 더워. 온다고 해가지고 우산 하나 챙겨서 바로 나갑니다. 누구를 만날게요? 저요. <laughs> 동네 친구인데 오랜만에 만나니까 더 반가운 우리 하은이.
그러니까 추석 동안 못 만나가지고.
그러네. 아 그래서 거의 한 2주 만에 만나는 거예요. 맛있겠다. 하은이 픽.
그리고 나는 일단 그런
이게 바로 인플루언서의 삶.
저는 팝콘을 안 먹어서 하은이 혼자 샀어요.
콜라 혹시 몰라서 빨대 2개 챙겼어.
오, 착해. 근데 저는 콜라도 심하려워서 못 마셔요.
오줌 싸게래요. 오줌 싸게.
방광이 작아. 전세 냈어요.
자기 때문인지도 모르고
저희가 전세 냈어요. 아니야, 그래도 사람이 있긴 하는데 우리가 제일 빨리 왔나 봐.
수상한 소리가 들리고 귀를 기울여봅니다.
빨리 사진 찍자. 아, 아니 진짜 이게 말이 되냐고.
리눅스 힘의 집 여섯 가지.
<laughs>
롯데시네마와 마카일로니가 함께합니다.
이게 뭐죠? 이게 뭐냐고. 이게 뭐야?